업체 포상이 있겠습니다. 호명하는 업종업체 대표님께서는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원활한 진행을 위해 호칭은 생략하겠습니다. 한국에머슨 지사장 문병혁, 금보산업 대표 현병관, 목양주식회사 대표 이동설, 코리아테크 대표 문의조, 티케이브이 대표 김동인 이상 다섯 분. 한국에머슨 지사장 문병혁 앞으로. 감사패 한국에머슨 지사장 문병혁. 귀하께서는 당사와 상생경영을 적극 실천하여 생산성 향상 및 신용권위의 기업 문화 조성에 기여한 공로가 인정되어 제칠십오 주년 창립기념일을 맞이하여 감사의 뜻을 이 패에 담아드립니다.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이십오일 피케이밸브 주식회사 대표이사 전영창. 부상으로 고급 손목시계입니다. 금보산업 대표 현병관 앞으로. 감사패 금보산업 대표 현병관 내용은 같습니다. 목양주식회사 대표 이동설 앞으로. 감사패 목양주식회사 대표 이동설 내용은 같습니다. 코리아테크 대표 문의조 앞으로. 감사패 코리아테크 대표 문의조 내용은 같습니다. 티케이, 티케이브이 대표 김동인 앞으로. 감사패 티케이브이 대표 김동인 내용은 같습니다. 예, 대, 대표님과 기념 촬영 한번 찍겠습니다. 예, 그 나란히 이쪽으로 전방을 향해서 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자, 하나, 둘 하면 활짝 웃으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